안녕하세요. 우아인성형TV 박철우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코 성형을 할 때 보형물이 몇 미리 들어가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어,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을 할 때 저 몇 미리 보형물 써야 되나요? 몇 미리 들어가나요? 이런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수술을 하셨던 분들인데 이분들이 이제 후기를 어디에 막 올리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카페 같은 데라든가. 그러면은 뭐 댓글이나 쪽지로 수술 잘 되셨는데 몇 미리 높이셨나요? 이렇게 물어봐서 저희 병원 쪽에 다시 어, 몇 미리 보형물 썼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그 미리수가 환자 각 개인마다는 중요한 거지만 그렇게 공유하고 할 만큼 그렇게까지 의미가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보형물의 종류가 수도 없이 다양하고, 그리고 각 개인마다 이런 골격이 다르고 필요한 높이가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그런 미리수를 뭐 모든 사람에게 적용을 해서 수술을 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미리수는 어떻게 보면 크게 의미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선 실리콘 보형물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어, 이렇게 예전에 이제 많이 쓰던 L자 타입의 실리콘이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각 두께마다 이렇게 크기가 다 다르게 되겠고, 아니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일자로 쭉 뻗은 형태, 미간 쪽이 좀 두껍고 어, 그 뒤는 좀 일자로 뻗은 형태로 이렇게 또 두께마다 이런 타입별로 두께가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떤 보형물은 이것도 역시 반듯한데 미간 부분은 되게 얇고 뒤로 가면서 두꺼워지는 어, 이런 타입도 어, 크기별로 있게 되겠고, 어, 이건 이제 미리수가 가장 다양한 건데 이 회사 제품에서 가장 얇은 건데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게 뒤쪽으로 가면 거의 일 밀리미터 정도 되고 앞쪽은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보형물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크기별로 다양하게 있겠고요. 그리고 어떤 거는 이렇게 가운데가 울퉁불퉁한 타입이 있겠고, 이런 경우는 이제 매부리 코 같은 경우에 사용하게 되겠고, 이런 경우도 길이도 다양하지만 어, 미리수가 커지면서 폭도 다양하게 점차적으로 커지는 어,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형물의 종류가 다양하고 미리수에 따라서 크기라든가 폭이 달라지고 환자들마다의 골격이 어느 정도 다르고 필요한 보형물도 다르고 환자의 코의 길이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또 그대로 꺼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맞춰서 또 어느 정도 다듬고 자르고 하는 과정을 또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형물이 뭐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넣어봤는데 마음에 들게 안 나온다거나 하면은 실리콘을 바꾸기도 하고, 아니면 좀 다듬어서 수정을 해주는 경우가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환자분들마다 이제 코 끝이 어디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데, 코끝을 이제 많이 높이게 되면은 그 위쪽이 꺾이는 부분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이 이제 보형물이 많이 두껍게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미간이 낮으면은 미간 쪽이 또 두껍게 들어가야 될 수도 있고, 매부리가 있으셨던 분들은 매부리를 어느 정도 어, 최대한 정리를 해주게 되는데, 그렇게 해도 이제 매부리가 좀 남아서 어, 보형물로 좀 커버해 줘야 되는 경우도 있게 되겠고, 하지만 이제 상담 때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어, 첫 수술인 경우에 코에 필러 같은 이물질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환자분들이 물어보시면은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충 몇 밀리미터에서 몇 밀리 정도는 들어갈 것이다 라고까지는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술 전에 미리 어느 정도 계획을 하고 머릿속에 그리고 들어가면은 크게 예측 범위에서 벗어나지는 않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에 수술을 하지 않았더라도 어, 필러가 있는 경우에는 필러를 녹이면 얼마나 낮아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어느 정도 살짝 예측하기가 조금 어렵고요. 특히나 이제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보형물이 어떤 형태고 어떤 두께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씨티를 찍어서 어느 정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지만 정확한 것은 보형물을 수술로 제거해서 확인을 하고 필요한 수술을 다 해주고 나서 이제 보형물을 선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형물의 타입이나 미리수를 미리 정해 놓는 게 뭐 크게 의미가 없고, 아까 보셨다시피 보형물이 어, 첫 시작 미간 쪽, 중간 부위, 끝 부위 다 두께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게 뭐 몇 밀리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보통 이제 미간 쪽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똑같이 미간이 뭐 삼 밀리미터라고 해도 어 이제 끝부분은 뭐 이 밀리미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뭐 사, 오 밀리미터가 될 수도 있고 어 그런 차이는 생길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른 분들과 공유하는 게 어떻게 보면 크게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예를 들어서 콧대가 아주 없으신 분이 어, 실리콘 보형물을 오, 육 밀리미터 정도 사용해서 어, 코 수술을 했을 때 콧대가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 사람이 일, 이 밀리미터짜리 보형물을 사용했을 때보다 더 낮을 수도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중요한 것은 각 개인마다 얼굴 형태에 맞는 보형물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특히 이제 측면에서 봤을 때 이마에서부터 눈썹을 거쳐서 미간 쪽에 좀 떨어지면서 부드럽게 다시 콧대를 이루어서 코끝까지 가고, 그리고 나서 코끝도 입술과 아래턱까지 이루는 이런 전체적인 조화로운 라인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도 콧대가 너무 넓거나 아니면 너무 좁거나 하지 않은 적당한 폭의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코 성형 시에 실리콘 보형물 몇 밀리미터짜리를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